안녕하십니까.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군포공단 내에 있는 공장 임대입니다. 위치 군포시 당정동, 임대평수 일 층 육십삼 평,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임대료 이백오십만 원, 전기 삼십 킬로와트, 추천업종은 임가공, 기계가공, 머시링 좋습니다. 호이스트 오 톤 있습니다. 출입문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호이스트 오 톤 있습니다. 준 이 층은 사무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준 이 층 사무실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실입니다. 후문으로 나가면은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위치 군포시 당정동, 임대평수 일 층 육십삼 평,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임대료 이백오십만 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칠백이십칠 번을 알려주시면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부동산 유튜브 로고입니다. 군포공장부동산 부동산 업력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상호 인터넷 공인중개사, 유튜브 채널명 군포공장부동산, 개업연월일 이천 년 삼월 십일, 부동산 업력 이천이십사 년 기준 만 이십사 년 지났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대표 공인중개사 오두환, 주소 군포시 봉성로 팔십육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은 군포공단 내 있습니다. 군포공단에서 이천 년 삼월 개업, 현재까지 계속 한 장소에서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정직, 정도, 책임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또는 창고, 매매 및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물건을 직접 촬영과 영상 편집하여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고, 또한 공장 또는 창고 매수 및 임대 공장 찾으실 때도 공일공 구공팔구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빠른 중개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무실 약도입니다. 사무실 건물입니다. 사무실 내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